근데 약간 기대해 볼 만한데 이 사람? 쌓아놨던 거 뭐 여러 가지가 그냥 다 터져 나와.
선생님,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
남자 김씨입니다.
김씨.
음,
머리가 똑똑하네.
음,
응, 머리가 똑똑하고 나이가 많은데? 응.
음,
근데 머리가 똑똑하고 이 사람은 한번 들으면은 그런 것도 잘 안 잊어버려. 그러니까 머리가 기억력도 좋고 말도 잘하고 예의도 되게 바르고 또 이 사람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나이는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뭔가가 변화가 크게 와야 되는 해예요, 올해가.
음, 음. 올해요?
예, 올해가.
어,
그래서 올해 들면서 이 사람이 많이 유명해지고 많이 알려지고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부각을 시키는 해야.
음, 음,
그러니까는 이쪽을 가도 나를 알아보고 저쪽을 가도 나를 알아보고 막 이 사람이 갑자기 유명해지고 갑자기 바빠지는 사람이에요. 엄청 바쁘겠는데?
어, 앞으로 엄청 바빠져요?
응, 응. 그리고 자기한테 있는 연예인들이 이제 끼가 있잖아요. 응?
네.
보면은. 그러니까 자기의 그 뭐 숨겨져 있던 어떤 재능? 끼? 뭐 이런 게 막 터져 나오든지, 막 그동안에 한이 터져 나오든지, 올해는 막 이렇게 뭐가 터져 나오는 해야.
음,
그러니까 나를 알리고, 나를 막 뭐 끼도 발산을 해야 되고, 이래저래 동네방네 그냥 다 바빠.
어, <laughs> 음, 음, 음,
예, 이리 가도 저리 가도 그냥 올해는 또 3월달, 4월달 되고 그러면 더 바빠. 그리고 이 사람, 그리고 사람 자체가 되게 인간적이고 되게 사람으로 봐서는 그냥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.
어, 네.
인맥도 괜찮은 편이고.
음.
근데 큰 변화가 왔는데 올해 이 사람.
이분이요, 그 변화라고 말씀하시는 게 저는 잘 모르지만 방송으로 알려진 바로는 직업의 변화인 것 같은.
응, 응, 네. 직업. 그러니까 뭐가 큰 변화가 그냥 아예 그냥 뒤집어지듯이 그냥 변화가 그냥 와버렸어.
음, 네. 어,
크게.
그 변화는 잘하는 건가요?
잘한 거죠.
어,
왜냐면 그 전에는 별로 존재감이 없었어요. 크게 없었고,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거야.
음,
응,
제가 진짜 말씀드리기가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은데 이분도 <laughs> 미스터 트롯2에 나오
응, 네. 죄다 가수야? <laughs> 예, 예.
근데 이분이요, 아나운서였어요.
헐.
아나운서인데 지금 이 나이에 미스터 트롯2에 도전을 해서 엄청난 성과를 보이고 계시는데 김용필 씨라고, 네.
누구? 예. 음, 김용필? 좀 처음 들어봐서.
<laughs> 이렇게 사진 제공할게요.
<laughs> 좀, 예.
처음 보실 거예요.
모르겠어요, 나는.
네네.
예, 옷밖에 안 보여. <laughs>
<laughs> 네. 이분인데 기운이 좋다고 하셨는데 이분이 노래를 잘하시는 걸로 보이세요?
예. 네.
아니면 못하시는 걸로 보이세요?
엄청 잘해요.
엄청.
엄청, 엄청 잘하고, 사람들이 좀 놀랬다?
어, 어, 네.
놀랬다. 어? 저 정도야?
음, 어,
이렇대. 응. 저 정도야? 어? 물건이네? 쉽게 얘기하면 물건이네?
네.
그래서 이 사람은 운도 좋지만 내 운이 너무 늦게 터진 것도 사실이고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잘하신 것 같아.
음, 음, 어,
이렇게 변화를 준 게.
음.
응.
사실 엄청난 용기잖아요. 이 나이에 직업을.
그럼요. 나이 내일 모레면 50이야. <laughs> 네.
예선에서 3등을 했어요.
어, 어, 그래요?
진선미 중에 들어가셨거든요. 인기도 많고.
근데 약간 기대해 볼 만한데, 이 사람?
정말요?
응. 노래가 찰지대요.
어, 어.
<laughs> 나는 모르겠는데, 노래가 찰지대.
<laughs> 운기도 좋고,
응.
다, 그,
운이 좋아요. 그리고 많이 유명해지고, 진짜야. 이 사람 많이 좀, 뭐 내가 터져 나온다고 했잖아요.
음, 네, 어,
표현을. 자기 안에 있던 뭐 기운, 이런 게 막 다 터져 나와.
네, 어, 혹시 이 계기로 인해서 인생 역전이 되나요?
응. 되죠.
어, <laughs> 어,
되죠. 이 사람은 돼요. 왜냐면, 그냥 그동안 이렇게 막 진짜 막 쌓아놨던 거 막 여러 가지가 그냥 다 터져 나와.
좋네요.
올해 이 사람은 자기 진짜 살면서 올해가 가장 행복할 거야.
음,
응.
올해가
근데 짠한 게 마음고생도 많이 했나 봐.
엄청 많이 하셨나 봐요.
어, 이렇게 눈물도 조금 나고 서름도 많고 좀 어떤 그런 갈구하던 내가 막 그런 것들이 막 터져 나오고 해서 지금도 너무 막 이 사람이 감격이 너무 막 벅차가지고 막 눈물도 터져 나오려고 그러고 좀 그래.
오, 음,
지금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할 거야, 이 사람.
음.
<laughs> 진짜.
인터뷰하던 게 있었는데 거기서 와이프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우셨어요.
네. 음. 눈물이 나.
예, 예.
예.
좀 맺힌 게 있으셔가지고 좀 풀어내고 있는 중이신가 봐요.
음. 어, 그래요? 아니, 막 터졌다니까, 이게 막. 예, 진짜예요.
어, 아니, 나이도 있고 그러시니까, 네, 돌아갈 길이 좀 힘들잖아요.
봇물 터지듯이 막. 잘 되셨으면 좋겠어.
아, 잘 안 되시면?
음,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마지막, 진짜 다 걸었어.
어, 어, 그래도 뭐, 선생님이 또 잘 된다고 하시니까, 잘,
보니까. 아니, 좀 짠해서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마음이 갑자기 눈물이 막 나오려고 그러고 울컥울컥하네.
네, 어, 네.
예.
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.
네.